왜 한국에는 유독 명장이 많은 것일까요? 경기 전 승리 확률 1%, 모두가 고개를 저었던 그 순간 김상식 감독은 전술 하나로 판을 뒤집었습니다. 이미 패배가 확정됐다고 여겨진 경기에서 베트남은 무너지지 않았고 오히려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전광판의 숫자보다 먼저 흔들린 것은 상대의 멘탈이었고 관중석에서 터져 나온 것은 전율에 가까운 함성이었습니다. 김상식이라는 이름이 경기장을 뒤덮는 순간 팬들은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준비된 반전이며 한국 지도자들이 왜 아시아 축구의 흐름을 바꾸는지에 대한 또 하나의 증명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지금부터 99% 패배 예측을 산산조각낸 김상식 전술의 정체와 베트남 현지가 충격에 빠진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90분 내내 귀를 찢을 듯 울려 퍼지던 함성이 종료 휘슬과 동시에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심장부, 거대한 스타디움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완벽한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 정적은 단순한 패배의 아쉬움이 아니었습니다. 아시아 축구가 당연하게 믿어왔던 서열과 상식이 한순간에 무너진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며 솔직히 소름이 돋았습니다. 축구라는 스포츠가 왜 전 세계를 열광시키는지, 그리고 왜 공은 둥글다라는 오래된 말이 아직도 유효한지 다시 한번 깨닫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경기는 단순한 한 경기의 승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변방이라 불리던 팀이 중심을 뒤흔든 사건이자 준비된 전술이 자본과 인프라를 넘어설 수 있음을 증명한 역사적인 밤이었습니다. 대회 전 분위기는 명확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U23 대표팀은 막대한 투자, 홈 어드밴티지, 탄탄한 선수층을 앞세워 우승 후보 1순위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반면 베트남 U23은 여전히 선전하면 성공이라는 프레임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한 팀으로 분류되고 있었습니다. 언론의 예측도 전문가들의 분석도 대부분 비슷했습니다. 사우디가 경기 초반부터 강하게 몰아붙이며 흐름을 장악할 것이고 베트남은 버티는데 집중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축구는 언제나 종이에 적힌 예측을 비웃듯 전개됩니다. 경기가 시작되자 사우디는 예상대로 거센 압박과 빠른 템포로 베트남을 몰아붙였습니다. 측면은 넓게 사용했고 중원에서는 점유율을 바탕으로 파상공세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장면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공을 소유하고 있는 쪽은 분명 사우디였지만 경기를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힌 것처럼 공격은 번번이 막혀 섰습니다. 그 중심에는 김상식 감독의 치밀한 설계가 있었습니다. 베트남 U23은 단순히 수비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팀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상대가 공을 받는 순간부터 압박의 강도와 위치를 정교하게 조절하며 공간을 지워나갔습니다. 이 수비는 개인의 헌신이 아닌 조직의 움직임이었습니다. 한 명이 나가면 다른 한 명이 그 공간을 채웠고 라인은 한 몸처럼 움직였습니다. 사우디 선수들은 볼을 잡을 때마다 선택지를 잃어갔고 슈팅 각도는 점점 좁아졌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수비와 공격의 경계가 흐릿했다는 점입니다. 베트남은 수비를 하다가도 공을 탈취하는 순간 지체 없이 전환했습니다. 불필요한 롱볼은 없었고 모든 움직임에는 명확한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팀은 단순히 강팀을 상대하는 팀이 아니라 이기기 위해 준비된 팀이다. 이 경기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된 부분은 김상식 감독의 전술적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사우디를 상대로 전통적인 스트라이커를 두지 않는 이른바 제로톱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약팀은 강팀을 상대로 높이를 활용하거나 빠른 역습을 노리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그러나 김상식 감독의 선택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는 기술과 활동량이 뛰어난 자원들을 전방에 배치해 끊임없이 위치를 바꾸게 했습니다. 이 움직임은 사우디 수비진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누구를 따라가야 할지 라인을 유지해야 할지 판단이 늦어졌고 그 틈은 점점 벌어졌습니다. 사우디의 센터백들이 한 발짝 앞으로 나오는 순간 뒷공간은 위협에 노출되었습니다. 이 전술은 단순히 공격을 위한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상대의 체력을 소모시키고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만드는 고도의 계산이 담긴 전략이었습니다. 경기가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사우디 선수들의 움직임은 눈에 띄게 둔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공을 소유했지만 공격의 날카로움은 점점 무뎌졌습니다. 바로 그 순간 김상식 감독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벤치에 있던 스피드와 창의성을 겸비한 자원들이 투입되었습니다. 이 교체는 단순한 선수 변화가 아니라 경기의 리듬 자체를 바꾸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얼마 지나지 않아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중원에서의 치열한 몸싸움 끝에 공을 탈취한 순간 베트남의 공격 전환은 번개처럼 이루어졌습니다. 측면을 파고드는 움직임, 그리고 망설임 없는 슈팅.
공은 골키퍼의 손끝을 스치며 그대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그 순간 경기장은 얼어붙었고 베트남 응원석에서는 믿기 힘든 환호가 터져 나왔습니다. 실점 이후 사우디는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라인을 끌어올리고 전원이 공격에 가담하며 마지막 힘을 쥐어짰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의 골문 앞에는 또 하나의 벽이 서 있었습니다. 골키퍼의 연이은 선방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 팀 전체의 확신을 불어넣었습니다. 막아낼 때마다 수비진의 집중력은 더 높아졌고 사우디 선수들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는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베트남은 승자였고 사우디는 패자였습니다. 그라운드 위에 대비된 풍경은 이 경기가 가진 의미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직후 아시아 각국의 언론은 이 결과를 대서특필했습니다. 대회의 최대 이변, 전술적 완승, 준비된 약팀의 반란이라는 표현이 쏟아졌습니다. 사우디 감독 역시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베트남의 조직력과 전술적 완성도를 높이 평가하며 준비의 차이를 솔직하게 언급했습니다. 베트남 현지는 말 그대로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팬들은 이 승리를 단순한 한 경기의 결과가 아니라 베트남 축구가 새로운 단계로 올라섰다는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이 경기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축적된 경험, 치밀한 준비, 그리고 용기 있는 선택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클로징, 기적이 아닌 필연, 그리고 다음 이야기. 이 승리는 단순히 8강 진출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베트남 축구가 이제 더 이상 변방이 아니라는 선언이었습니다. 과연 이 기세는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김상식 감독의 전술은 토너먼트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팀은 또 어떤 장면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 밤은 아시아 축구 역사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남은 것은 단순한 승패가 아니었습니다. 베트남 언론은 김상식 감독을 향해 찬사를 쏟아냈고 팬들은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다시 던집니다. 왜 한국에는 이렇게 위기의 순간마다 판을 바꾸는 명장들이 등장하는가? 김상식 감독의 전술은 단순한 전술 노트가 아니라 철학과 경험, 그리고 승리를 향한 집요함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인상 깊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LAFC GOD 손은 앞으로도 전 세계 축구 무대에서 한국 축구가 남기고 있는 결정적인 순간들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